진입로가 개설되지 않아 허가가 이루어질 수 없는 지리산 일대 산림지역에서 불법 개발 행위가 진행됐다는 의혹이 제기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해당 지역에 대한 감사원 감사와 경찰 수사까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허가기관인 남원시 관계자들은 적법하게 허가 절차가 진행됐다며 반박하고 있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지리산 자락인 남원시 산내면 일대 한 산림지역입니다. 이곳에서는 최근 칠십일만 사천 제곱미터의 산림지역이 개발 행위를 통해 밭으로 형질 변경이 이루어졌습니다. 산림지역 형질 변경을 위해서는 개발 행위 전 진입도로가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진입도로가 없는 상태에서 개발 행위가 진행됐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진입도로가 없으면 그 어떤 것도 허가가 안 나지 않습니까? 공장 허가 뭐 하다못해 조그만 소마국간 하나 지어도 진입도로가 없으면 허가가 안 나는 건데 진입도로가 없는데 허가를 해줬다는 것이.
산림지역 개발을 위해서는 이 같은 진입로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현장의 경우 허가 당시 진입로가 없었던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당시 공사 현장을 목격했다는 한 관계자는 임야 개발 당시에 진입로와 비슷한 임도가 개설돼 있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오십 퍼센트 보존해 줍니다. 나머지 이가다가도 삭질이 힘이 안 납니다. 임도로 이렇게 돼 있는 건 아니었지만은 길은 이렇게, 이렇게 나져 있었어요. 왜냐하면 지금은 산소 가는 데는 다 길을 내지 않습니까? 웬만한 데는.
남원시 관계자는 개발 행위가 진행된 곳은 진입로 개설 허가를 포함해 모두 적법하게 행정 절차가 진행됐다며 의혹을 부인했습니다.
준보전산지라서 허가가 가능한 지역이고 또한 저 진입로 포함해서 같이 허가가 나간 상황입니다.
산림개발이 진행됐던 현장에 대한 불법 여부에 대해 감사원 감사와 경찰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 부적절한 행정 절차가 이루어졌을 경우 불법 산림훼손에 대한 책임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